걸그룹 레이디스코드가 고 리세, 은비에게 마음을 전하면서 눈물을 쏟았습니다. 레이디스코드는 24일 오전 11시 서울 서초구 더 리버사이드 호텔 콘서트홀에서 싱글 앨범 미스터리 컴백 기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레이디스코드 멤버들은 “저희가 2년 만에 공백을 깨고 나왔다. 그래서 너무 긴장된다. 마치 데뷔하는 느낌이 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날 레이디스코드 멤버들은 리세와 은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또 열정이 넘쳤고 사랑이 넘쳤던 언니들 몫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고 언니들도 지켜봐 달라고 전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해체설과 5인조 멤버 보강설 등등이 제기된 데에 대해서 애슐리는 “고민을 당초에 많이 했었다. 다시 무대에 서야 할지 포기해야 할지 결정을 내린다는 것 자체도 하기 힘들었다라면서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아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또 격려해 주셨다. 무엇보다 우리 셋이서 더 의지하고 돈독해지면서 조금 더 용기를 낼 수 있었다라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막내 주니는 멤버 충원이 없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리세, 은비 언니 몫까지 열심히 잘 해내겠다라고 말하면서 역시 결국 눈물을 쏟고 말았는데요. 이번 레이디스코드의 타이틀곡 갤럭시는 우주에서 길을 잃은 별을 상징한 곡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듀싱 팀 모노트리가 이 프로듀싱을 맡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뮤직비디오는 3이라는 하나의 공통된 주제를 가진 오브제로 이루어졌고 조범진 감독과 VM 프로젝트가 함께 만들었다고 하네요. 지난 2014년 9월 3일 레이디스코드는 대구에서 진행된 녹화를 마치고 돌아오던 중에 용인시 기흥구 영동고속도로 인천방향 신갈 분기점에서 차량 전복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멤버 고 고은비 양과 권리세 양을 잃는 아픔을 겪었는데 이후에 약 1년 반 만에 멤버 영입 없이 애슐리, 소정, 주니 이렇게 3인조로 활동에 첫 걸음을 떼게 됐습니다. 참 그동안 많은 고민 끝에 이렇게 다시 활동을 재개하게 됐을 텐데 많은 사랑을 또 받고 더 좋은 노래로 또 선보여 주기를 앞으로 기다려보겠습니다.